2015 국민생활체육 대축전 족구대회 예선 세 번째 경기입니다. 일반부 대구광역시 대 광주광역시, 광주광역시 대 대구광역시의 일반부 예선전 경기입니다. 화면 가까이 초록색 유니폼이 대구광역시고요. 반대편에 파란색 유니폼이 광주광역시입니다. 대구광역시의 서브 범실로 선취점, 광주광역시의 서브 범실로 선취점을 대구광역시가 가져갔습니다. 광주시의 넘어차기 공격이 성공되면서 1대1 동점입니다.
네, 일반부 대전광역시 경상남도 팀은 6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60대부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울산광역시, 예, 부산광역시는 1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광주시 한 점 더 추가하면서 스코어 3대2로 광주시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광주시의 서브, 안쪽 서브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 넘어차기 공격 라인 벗어나면서 3대3 동점 냅니다.
대구의 서브 라인 안에 들어왔고요. 안축 강하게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 토스 잘 올라왔고요. 찬스볼 광주 수비 받아냈습니다. 먼데요. 먼거리 안전하게 3단. 하지만 안전하게 넘긴다는 것이 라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4대3 대구가 앞서 나갑니다. 다시 광주의 찬스 넘어차기 공격 성공됩니다.
네, 50대부 부산광역시 충청북도 부산광역시 팀은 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스코어 4대4 동점 만듭니다. 광주의 서브 리시브 좀 풀어내는데요.
네, 50대부 서울특별시
안전하게 3단 넘겨줬습니다.
전라북도 서울특별시
광주의 찬스 넘어 비껴차기 연타 대구 잡아냈고요. 강하게 안축 길게 라인 벗어났습니다. 광주가 한 점 다시 추가해서 5대4 광주가 앞서 나갑니다. 안축으로 강하게 서브 범실 5대5 동점 허용합니다. 대구의 서브 높이 올려줬고요. 라인 안에 들어왔습니다. 리시브 길게 강하게 안축으로 왼발로 잘 받아 올렸고요. 대구의 찬스 A 각공격 광주 수비 받아냈습니다. 광주 공격 다시 넘어차기 자 살려내지 못합니다. 광주 공격이 성공되면서 6대5 다시 한 점 앞서 나갑니다. 광주의 서브 안축 서브 강하게 네트 넘기지 못하면서 스코어는 다시 6대6 동점됩니다.
뒤쪽에 식당 하나 있지 않았어요? 거기에 사람들 몰려버린 거예요.
대구의 높은 서브, 다시 광주 넘어차기 네트 맞고 투바운드 처리되면서 7대6 광주 앞서 나갑니다. 한 점. 광주 서브, 안쪽 서브 강하게 이번에 라인에 들어왔고요. 광주의 수비수 끝까지 볼 살려내지 못합니다. 다시 동점 7대7. 계속 한 점 달아나고 한 점 따라가고 하는 상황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의 서브, 높은 서브, 리시브 잘 올라왔습니다. 세팅 좋고요. 안축으로 강하게, 하지만 좌수비 받아내고요. 토스맨이 빈 공간 보고 라인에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대구가 역전시킵니다. 8대7 대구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대구의 높은 서브, 리시브 좋고요. 찬스볼, 비껴차기 공격 성공됩니다. 광주 동점 만들었고요. 8대8 강하게 안쪽 서브, 또다시 라인 벗어납니다. 지금 공격형 서브가 연속 지금 이번 세트 지금 3개째 범실인 것 같은데요. 대구의 서브,
네, 일반부 경상북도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넘어차기, B 공격 성공됩니다. 지금 광주의 공격 성공률은 굉장히 높은데요. 반면에 서브 범실률 또한 지금 대구가 획득한 포인트 9점 중에서 지금 3점이 서브 범실로 지금 준 점수입니다. 광주의 서브, 이번에는 잘 들어왔습니다. 리시브 좀 깊었는데요. 바로 2단 공격 인정됐고요. 광주의 찬스볼.
네, 일반부 울산.
좀 이번에 토스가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불안한 자세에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는 안정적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대구광역시가 한 점 다시 가져가면서 10대 9 대구가 한 점 앞섭니다. 높은 대구의 서브, A킥 각공격 성공됩니다. 10대 10 다시 동점 만듭니다. 광주의 서브 안쪽으로 강하게, 이번에 코스가 좋았는데요. 수비수 간신히 잘 살려냈습니다. 안전하게 3단 넘겨주고요. 광주의 찬스볼입니다. 넘어차기 연타, 몸을 던지면서 대구 수비수 잘 받아냈고요. 다시 대구 찬스볼 만듭니다. 연타, 광주 수비 잘 받아냈습니다. 높은 토스, 네트 맞고 살려냈고요. 헤딩 토스, A킥, 네트 맞고 공격 성공됩니다. 11대 10 대구 한 점 앞서갑니다. 오픈 서브. 지금 다른 코트에 공이 들어오는 관계로 경기가 중단이 됐고요. 그래서 대구의 서브로 계속 경기 진행됩니다. 비껴차기 대구 잡아냈고요. 비껴차기 연타, 광주도 살려냈습니다. 안전하게 3단 넘겨주고요. 대구에 달아날 수 있는 찬스볼, 강하게 A 공격 성공되면서 2점 차 점수 벌려놓습니다. 12대 10. <clears throat> 대구가 2점 달아납니다. 대구의 높은 서브, A킥 공격, 수비수 끝까지 살려내지 못하면서 공격 성공됐습니다. 11대 12 한 점 차까지 따라갑니다. 광주의 서브, 아주 강하게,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 리시브 좋았고요. 네트 맞고 들어온 거 광주 살려냈고요. 동점 찬스 공격, 헤딩 살려냈습니다.
안전하게 3단 넘겨주고요. 다시 동점 찬스볼 A킥 공격 성공됩니다. 12대 12. 광주광역시 동점 만들어냅니다. 계속해서 광주의 서브 진행되겠습니다. 강하게, 요번에 아깝게 라인 또 벗어났죠? 요번 세트의 네 번째 서브 범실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시기 때 동점까지 잘 따라갔는데요. 13대 서브 범실로 다시 대구에게 한 점 내주면서 13대 12 대구가 한 점 앞서갑니다. 높은 서브, 광주 리시브 좋았고요. 요번에 네트 시간차 공격이 네트 넘기지 못하면서 14대 12 대구광역시의 세트 포인트입니다. 높은 서브, 리시브 좋고요. A킥 공격 성공. 13대 14 한 점 차 따라갑니다. 광주시의 서브 안축 강하게 이번에 라인에 들어왔죠. 대구 끝낼 수 있는 찬스, 공격 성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는 대구광역시가 15대 13으로 첫 번째 세트 대구광역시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